창고에 관한 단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단원에서는 비즈니스 프로세스에서 창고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창고를 생성하고 사용 가능한 옵션을 확인할 것입니다. 창고 관리를 위해 빈 위치를 사용하는 방법을 간단히 살펴보고 직접 출하 프로세스를 위해 가상 창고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회사에서 제조, 구매, 판매하는 품목이 여러 창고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창고 중 하나는 빈 위치별로 관리됩니다. 다른 창고는 실제로 공급업체의 위치에 있어 직접 출하 창고로 표시됩니다. 신규 지역에서 비즈니스가 성장하고 있으므로 신규 지역 창고를 생성하여 유통 범위를 확대합니다. 판매 및 구매 프로세스의 문서는 품목이 포함되어 있으면 항상 창고를 참조합니다. 입고, 재고 이전 및 출고와 같은 재고 문서는 항상 창고를 참조합니다. 품목과 관련된 모든 프로세스에서 창고가 매우 중요하므로 창고가 어떻게 정의되는지와 창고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창고는 상품이 저장된 위치를 나타냅니다. 창고를 정의하는 첫 번째 단계는 창고 코드 및 창고 이름을 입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치 정보를 입력하여 창고 소재지를 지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첫 번째 문서 행과 연결된 창고 주소가 납품처 주소로 사용되므로 이 위치 정보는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창고는 실제로 품목을 저장하기 위해 생성하지만 공급업체에서 고객에게 상품이 바로 납품되는 프로세스를 다룰 때에는 가상 창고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 가상 창고를 직접 출하 창고라고 합니다. 창고를 직접 출하 창고로 설정하도록 선택할 경우 직접 출하 창고의 일련 번호와 배치를 관리하는 추가 옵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옵션은 이 창고를 자재 수요량 계획에 고려하도록 할 것인지를 정하는 것입니다. 9.0에 새로 추가된 세 번째 옵션은 창고 내 하위 레벨로 빈 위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직접 출하 창고의 경우에는 이 옵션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위치에 따라 세금 정보에 대한 기타 필드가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창고의 물류 프로세스를 개선하는 한 가지 옵션은 빈 위치 관리를 구현하는 것입니다. 빈 위치 관리를 통해 창고의 품목이 저장되는 실제 빈까지 해당 품목을 계속 추적할 수 있습니다. 빈 위치 관리를 사용하면 저장 공간을 최적화하고 품목을 신속하게 찾고 효율적인 피킹 경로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이 비즈니스 예시에서는 창고 5가 빈 위치로 관리됩니다. 이 창고는 4개의 레벨로 구분됩니다. 최상위 레벨은 창고입니다. 창고 바로 다음의 하위 레벨은 4개의 통로, 즉 A1부터 A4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통로는 6개의 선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선반은 3개의 레벨로 이루어집니다. 빈 위치 코드는 창고 코드와 각 하위 레벨을 결합하여 구성됩니다.
여기서 통로 1, 선반 1의 세 번째 레벨에 대한 빈 위치 코드는 05, A1, S1, L3입니다. 여기에는 빈 위치가 포함된 프로세스의 단계를 보여주는 주요 비즈니스 프로세스가 간략하게 나와 있습니다. 빈 위치는 재고 이동이 포함된 모든 문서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 직접 제조하거나 저장하지 않는 제품을 판매하기도 합니다. 대신 회사는 고객과 공급업체의 중개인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경우 직접 출하 창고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고객이 직접 출하 창고에 제품을 주문하면 판매 오더를 저장할 때 조달 확인 마법사가 열립니다. 이 마법사는 품목의 선호 공급업체에 대한 구매 오더를 생성합니다. 구매 오더의 납품처 주소는 판매 오더의 고객 납품처 주소입니다. 공급업체가 구매 오더를 수령하면 제품을 고객에게 직접 출하합니다. 공급업체가 제품 원가에 대해 송장 처리하면 사용자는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 금액에 대해 송장 처리합니다. 직접 출하 프로세스에서 재고 수량 또는 금액은 변동되지 않습니다. 자재 이동이 정기되지 않으며 재고 금액 변경을 반영하여 분개가 처리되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직접 출하 창고는 재고 리포트에 표시되지 않습니다. 창고를 설정하려면 직접 출하 체크박스를 선택합니다. 직접 출하의 일련번호나 배치를 추적하는 기능을 포함하려는 경우에는 일련번호 및 배치 관리 체크박스도 선택합니다. 창고는 모든 재고 문서와 품목이 포함된 모든 판매 또는 구매 문서에서 지정됩니다. 빈 위치 관리를 사용하면 저장 공간을 최적화하고 품목을 신속하게 찾고 효율적인 피킹 경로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빈 위치 코드는 창고 코드와 각 하위 레벨을 결합하여 구성됩니다. 빈 위치는 빈 위치 관리가 활성화된 후 재고 이동이 포함된 모든 문서에서 지정될 수 있습니다. 직접 출하 창고를 설정하여 공급업체의 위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직접 출하 창고의 제품에 대한 판매 오더를 저장할 때 조달 확인을 통해 공급업체에 대한 구매 오더 생성이 자동으로 제한됩니다. 품목은 공급업체에서 고객에게 직접 전송합니다. 공급업체가 제품 원가에 대해 송장 처리하면 사용자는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 금액에 대해 송장 처리합니다.